안녕하세요.
Здравствуйте!
오늘은 타티아나 선생님과 마스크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할 거예요. 어, 러시아 전통 무늬를 가지고 도마를 예쁘게 꾸며보도록 해요.
Сегодня мы будем делать очень красивый узор на доске вместе с вами.
이 도마는 옆에 계신 타티아나 선생님이 직접 만드신 도마예요. 여러분, 이 도마에서 어떤 규칙을 찾을 수 있을까요? 맞아요. 새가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죠. 그리고 말도 규칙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물고기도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규칙적으로 나오는 걸 볼 수 있나요? 러시아 북부에서는 나무를 이용해서 이렇게 다양한 예술 작품을 만들기도 했답니다. 이거는 특별히 도마로 만든 거예요. 먼저 러시아 전통 무늬를 직접 그리도록 해봐요. 옆에 보이는 걸 오른쪽에 그대로 따라해 볼 거예요. 선생님이 나눠준 학습지 도마, 그림, 전통 무늬 준비됐나요? 자, 먼저 이 그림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림 한 가지만 골라서 오려줄 거예요. 이렇게 자른 그림을 도마 가운데다 붙일 거예요. 다음으로 선생님이 나눠준 규칙 중에 마음에 드는 규칙이 있다면 오려서 이쪽 테두리로 꾸며볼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들이 고른 규칙과 처음에 그렸던 규칙을 이런 식으로 선생님은 배치해 봤어요. 자, 이제 풀로 붙이면 완성! 여러분들이 만든 작품 가지고 월요일날 봐요.
Посмотрите, ребята, красиво получилось, правда? Мы встретимся с вами в понедельник. Приносите свои красивые доски. Пока-пока!
안녕!